여러분들, 시바이누 보유자가 거래소에서 일조 육천칠백억 시바이누 토큰을 인출을 했다고 합니다. 와, 시바 대박이죠. 약 사천백만 달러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오백칠십삼억 정도 돼요. 한남 밈코인에 오백억을 태웠다고. 정말 대단하죠. 혹시 여러분들 중에 거래소에서 인출 출금되었다는 점 잘못 해석해가지고 걱정하고 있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 잠깐 알려드릴게요. 자, on-chain 데이터를 보시면 시바이누 코인 거래소 총 출금량을 보여주는 차트입니다. 여기 보시면 십일월 달, 십일월 달 전후로 녹색 막대기가 상당히 커진 걸 볼 수 있죠. 이게 바로 거래소에서 출금을 한 수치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즉 거래량이 증가를 했다는 거예요. 거래소에서 출금이 된 양이 증가를 했다는 거죠. 근데 이게 왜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주식하고 달라요. 코인은. 거래소에서 개인 지갑으로 출금이 되면은 이거는 매도에 대한 압력이 낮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더욱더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럼 반대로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로 입금이 되면 매도에 대한 압력이 커졌다는 거죠. 그래서 하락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코인은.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가 일조 육천칠백억 시바이누 토큰을 거래소에서 인출했다는 거잖아요. 개인 지갑으로. 이거는 호재로 작용을 합니다. 즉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더 더 더 더욱 있다라는 거. 근데 오백억이잖아요. 엄청난 돈이죠. 고래죠. 자, 고래는 아직 매도할 의사가 없다는 거죠. 자, 그리고 시바이누 절대 팔면 안 되는 네 가지 이유, 네 가지 이유. 이것에 대해서 지금부터 얘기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요, 시바이누 코인의 가격이 최근 일 개월 동안 삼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이거는 삼십 퍼센트 상승이 나왔다라는 게 중요한 것도 있지만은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밈코인장이 아닌데 이미 벌써 주목을 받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시바이누는 소각 활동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소각 활동으로 인해서 유통 공급이 줄어들면서 시바이누에 대한 가치 상승이 나오고 있다. 즉 모멘텀이 강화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상승으로 시바이누에 대한 가격도 함께 오르고 있다는 거죠. 특히 시바이누는요, 비트코인과의 상관지수로 봤을 때 기준을 일로 했을 때 영 점 구팔의 수치가 나옵니다. 굉장히 비슷한 흐름으로 흘러가는 게 시바이누와 비트코인이에요. 아니죠. 비트코인과 시바이누예요. 그런데 비트코인 창시자 누구죠? 나카모토 사토시. 그죠? 시바이누 창시자 쿠사마 시토시. 자, 이름도 비슷한데 이 둘은 복면을 쓰고 미지의 인물이죠. 자, 비트코인이 먼저 출시가 됐고 기준이 됐는데 시바이누가 나왔단 말이에요. 시바이누의 창시자는 비트코인의 창시자를 상당히 마케팅이든 뭐든 간에 유사하게 만들어 가고 있다는 거죠. 결국, 결국 비트코인의 시세 상승에 시바이누도 똑같이 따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정말 중요해요. 일을 기준으로 해서 영 점 구팔의 상관관계가 나왔다는 거는 엄청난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마지막으로 네 번째죠. 밈코인 열풍과 기술적 지표 등으로 시바이누의 상승 잠재력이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직 알트코인 불장도 오지 않았기 때문에, 자, 조만간요 알트코인 불장이 오게 될 거고, 그러면 시바이누 코인의 시세는 강력하게 나와줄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일론 머스크 있죠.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로 인해서 밈이 발생을 하면서 성운을 입을 거예요. 도지코인처럼. 자, 시바이누는 누굽니까? 도지코인의 킬러잖아요. 그죠? 하지만 시바이누도 밈의 효과를 얻어서 성운을 얻어서 도지코인처럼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요, 이더리움을 잠깐 볼까요? 자, 이더리움을 잠깐 보게 되면 왜 이더리움을 봐야 되냐? 바로 알트코인 총 일 위니까. 얘가 가야 알트 불장이 옵니다. 자, 현재 알트코인은 이백일선 기준을 지지하고 반등, 즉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어요. 기간 조정을. 그리고 나서 다시 이더리움은 재차 상승을 하면서 에이티에이치 all-time high 신고가를 만들어 줄 겁니다. 이 신고가를 만들어 주고 나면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알트 불장이 옵니다. 이때 우리는 돈을 벌어야 돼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백억 부자의 꿈을 키울 수 있다는 게 바로 이겁니다. 너무나 아다리가 맞는 게 너무 많아요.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 취임식이죠. 그죠? 그러면 일론 머스크도 정부 기관으로 입성을 합니다. 그죠? 자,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은 또 날아가요. 그리고 에스이씨 위원장이 조만간 새롭게 바뀌겠죠. 친암호화폐로. 그리고 트럼프는 규제 완화를 이 에스이씨 위원장한테 넘기겠죠. 그럼 시장의 전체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거고 비트코인이 아닌 여러 알트코인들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이미 그때 이더리움은 신고가를 만들어 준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알트코인 장이 오고 우리는 미리 선침해두었던 그 알트코인으로 인해서 큰 수익, 즉 백억 부자의 꿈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꿈이 아니에요. 즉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어요. 밈코인 하나로, 밈코인 하나로 대박 부자가 된 사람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뭐냐? 바로 시바이누. 시바이누를 사놔서 육 조까지 벌고 사 조까지 번 사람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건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준비만 철저히 해놓으면 이 백억 부자, 또 뭐 있죠? 경제적 자유의 꿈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현실이 될 겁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 잠깐 볼게요. 시바이누 차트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고 이 앞전에 삼각 수렴이 이미 진행이 된 상태예요. 수렴이 두 번이 됐어요. 큰 수렴과 작은 수렴. 자, 수렴 뒤에는 뭐가 오냐면요, 바로 확산이라는 게 옵니다. 가격이 수렴이 되고 힘이 에너지가 모아진 후 이후 분출, 확산이 됩니다. 두 번의 에너지를 모았고 지금 확산의 시기가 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앞으로 이 신고가를 무조건 돌파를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상승해도 시바이누는 따라갈 거고요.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면 이더리움에 대한 알트장이 오기 때문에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결국 신고가만 만들어지면은 이 에너지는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특히 밈코인 불장이 올 거거든요. 알트장이 오면서 이후에 밈코인 불장이 마무리 지을 거예요. 이게 바로 시장 마무리를 짓기 위한 밈코인 불장이 오면서 그게 시그널입니다. 그러니까 큰 거부터 차근차근 올리고 나서 작은 걸 마지막으로 올려주면 끝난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여러분들이 백억 부자를 백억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내년에 다가올 알트 불장에서 미리미리 선침해를 해놓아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내년에 다가올 알트 불장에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필히 눌러주십시오. 아시겠죠? 시작할게요. 지금부터 집중을 하세요. 현재 비트코인의 강세가 나오는 중입니다. 하지만 십이월 말 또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알트코인의 불장에 오게 되는데요. 이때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오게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은 일억 삼천만 원, 일억 삼천만 원을 넘어서면서 가격에 대한 부담감이 사실 생겼어요. 특히 소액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의 가격으로 인한 물량에 대한 부담감, 이 부담감이 있어요. 하지만 알트코인의 가격은 여전히 백 원도 안 하는 코인들이 엄청 많습니다. 비트코인도 예전에 백 원을 안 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일억 삼천만 원을 돌파하고 있는 중이죠. 그리고 최근에 이더리움과 솔라나가 상승을 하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에게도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을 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알트코인의 시장에 대한 전망은요. 트럼프 당선이 일월 이십일 취임식 이후 암호화폐 규제 완화가 시작이 될 거예요. 이 점이 암호화폐 시장이 새로운 황금기를 몰고 올 거고, 에스이씨 위원장, 즉 게리 겐슬러가 사퇴하고 친암호화폐 성향을 가진 새로운 인물이 그 자리에 앉게 되고, 이렇게 모든 게 만들어지면 암호화폐 시장에는 강한 수급이 무조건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 규제 완화는 그동안의 암호화폐 기업들의 족쇄가 풀리기 시작하겠죠. 그죠? 그러면서 암호화폐 시장의 르네상스 시대가 올 거라는 겁니다. 이때 알트코인의 상승은 그동안의 상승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 alt 시장의 효과는요, 사실 트럼프가 아닌 누구냐? 일론 머스크입니다. 일론 머스크로 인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트럼프의 오른팔이 된 일론 머스크, 이제는 정부 인사로까지 들어갑니다. X, 옛날 트위터에 꾸준한 화제성을 올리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을 끌고 다닐 것으로 예상이 돼요. 일론 머스크가 누굽니까? 바로 밈코인의 황제입니다. 황제. 코인으로 여러분들 부자가 되고 싶은 분들은 절대로 일론 머스크를 무시해서는 안 돼요. 자, alt 불장이 오려면 가장 먼저 이더리움의 시세 상승이 선행이 돼야 합니다. 조만간 이더리움은 에이티에이치 all-time high, 즉 신고가를 만들어 줄 거고, 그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이 될 겁니다. 그럼 알트코인들은 미쳐서 날뛰게 할 거예요. 그리고 솔라나, 솔라나가 최근 신고가 갱신을 하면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요, 같은 성장을 해줬어요. 이렇듯 이더리움, 솔라나의 상승은 밈코인의 시세를 깨우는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상당한 에너지를 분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일론 머스크의 코인이라고 하죠. 단기간에 사백 퍼센트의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밈코인 시총 이 위입니다. 도지코인 킬러, 밈코인 단기간에 백삼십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어요. 크레딧코인 단기간에 백삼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수이코인 단기간 육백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크로스코인 단기간에 이백팔십팔 퍼센트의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 비트코인 강세로 인해서 시장 수급이 들어오고 이더리움과 솔라나가 상승이 나오면서 앞서 보여드렸던 코인들의 단기간의 상승이 나오는 건데, 사실 지금 현재 상승한 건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에서 나올 밈코인의 시세는요, 만 프로 이상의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래서 앞으로 다가올 alt 불장에 만 프로 이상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 미래의 새로운 삶을 살고 싶고 슈퍼카, 펜트하우스, 골프 회원권 등 럭셔리한 생활을 누리고 싶은 분들은 저 박재형 전문가 구독자를 위한 무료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앞으로 alt 불장에 나올 만 프로 이상의 코인을 공개해 드릴 건데요. 수익이 절실한 분들은 제 개인 번호인 공일공 팔육칠사 칠일사사, 공일공 팔육칠사 칠일사사로 alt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궁금하셨던 급등 코인에 대해서 모든 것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불편하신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 눌러서 여기 보시면 링크 있죠. 이 다이렉트, 다이렉트 눌러서 이렇게 바로 send 눌러버리시면은 문자가 발송이 됩니다. 그래서 하단에 발신 링크 눌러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관련 코인에 관한 정보를 꾸준히 받고 싶은 분들은 하단에 박재형 텔레그램의 입장을 눌러주시고요. 무료 서비스 중에 원하시는 걸 선택을 하셔서 성함, 연락처, 신청하신 종목명을 남겨주시고 제출을 눌러주시면 바로 텔레그램 링크와 종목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백억 부자의 꿈은 현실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미래의 삶이 절실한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면 돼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